네, 여러분 사 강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삼 강에서는 프로젝트를 생성을 해보고 안드로이드 스튜디오 프로젝트의 구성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를 상세히 살펴보았는데요. 이번에는 조금 더 실질적인 앱을 한번 만들어 보고 우리의 실제 기기나 혹은 가상 기기로 실행을 해보면서 아, 앱은 이렇게 만드는구나 라는 기본적인 감을 익히시는 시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부담 가지실 필요 없고요. 어, 저랑 같이 차근차근 우리의 첫 번째 앱인 Hello World 앱을 만들어 보시면 이제 끝날 때쯤에는 음, 앱 별거 아니네 라는 생각이 어, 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기 전에 목차를 간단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는 프로젝트를 생성을 해볼 거고요. 두 번째로는 로직을 담당하는 main activity 점 케이티 코드 파일을 작성을 해볼 거고요. 세 번째로는 이제 화면에 해당하는 레이아웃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로는 에뮬레이터로 실행하기인데요. 만든 앱을 에뮬레이터로 실행하는 것입니다. 에뮬레이터란 간단히 설명을 하자면 컴퓨터에서 돌릴 수 있는 가상 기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실제 안드로이드 기기가 없더라도 안드로이드 스튜디오에서 제공하는 에뮬레이터를 통해 충분히 만든 앱을 테스트하고 실행해 볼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 만약에 안드로이드 앱을 가지고 있으시다면 실제 기기로는 어떻게 앱을 실행할 수 있을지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강의의 내용 자체가 어렵지는 않은데 처음으로 만들어보는 앱이다 보니까 제가 상세히 설명을 하느라 강의가 조금 길어져 사 강과 오 강으로 나눴습니다. 사 강에서는 앱을 만들어 보고요. 오 강에서는 저 사, 오 번 에뮬레이터나 실제 기기로 어떻게 실행하는지를 다룰 예정입니다. 그럼 바로 한번 시작해 볼까요? 자, 이제 이렇게 안드로이드 스튜디오를 실행을 해 주시고요. 여기 보시면 New Project를 누르셔도 되고요. 삼각에 만약에 프로젝트를 만드신 게 있으시다면 오픈을 눌러서 어 그냥 하셔도 되고요. 이걸 익숙해져야 하니까 어 한번 새로운 프로젝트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잠시만요. 자, 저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여기에서 처음에 기본적으로 구성되어서 나올 수 있는 여러 템플릿들이 있죠. 그 중에서 저희는 empty activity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름을 지어주도록 합시다. 이름은 항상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걸로 지어주셔도 됩니다. Hello World라고 할게요, 저는. 자, 그리고 패키지 이름은 Hello World라고 하면 기본적으로 Hello World 이렇게 됩니다. Package name은 나중에 뭐 수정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location은 이런 식으로 네, 원하시는 곳에 지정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Language는 안, 자바 아니고 코틀린입니다. 코틀린 안드로이드 프로그래밍이니까요. 네, 그 다음에 minimum 에스디케이는 자, 이 앱이 지원할 최소의 SDK 버전이라고 했죠. 기본으로 API 이십육으로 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이것을 바꾸지 않고 그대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Finish를 눌러주세요. 잠깐 기다려주세요. 자, 자, 오른쪽 아래 보면은 이렇게 로딩 바가 계속 움직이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건 아직 프로젝트가 완전히 생성되지 않았다는 말이니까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네, 여러분의 프로젝트 생성이 완료가 되었다면 이런 식으로 main activity 파일이 맨 먼저 보일 텐데요. 어, 만약에 보이지 않더라도 앱 들어가셔서 자바 들어가셔서 com example hello world main activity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 아래 두 개는 테스트용이라고 했죠. 그래서 이렇게 괄호 쳐져 있는 거 말고 이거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Main activity 파일을 열어보시면 미리 작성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코틀린으로 작성이 되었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닷 케이티라고 되어 있는 것이고요. 저희는 이거를 한번 한 줄 한 줄 분석을 해볼 겁니다. 어, 왜 이렇게까지 하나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가장 기본적인 안드로이드 코틀린의 초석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 단계에서 한 줄 한 줄 이해하고 넘어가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Main activity 파일을 한번 하나하나 뜯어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첫 번째 줄부터 보도록 합시다. 어, 안드로이드를 프로그래밍 할 때는 어떤 파일이든 간에 맨 첫 번째 줄에는 패키지명을 적어줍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 점으로 연결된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는 계층 구조를 나타내게 됩니다. 자, com 패키지의 example 패키지 안에 hello world 패키지 안에 있는 파일이다 라는 것을 알려주는 것이죠. 그래서 만약 똑같은 이름의 main activity 닷 케이티 파일을 만든다고 하더라도 패키지가 다르면 다른 파일이라고 인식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자, import 같은 경우에는 밖에서 import 되어진 라이브러리나 아니면 파일들을 여기다 다 적어두게 되는데요. 자, 이 점점점은 이게 보통은 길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생략되어집니다. 이거를 한번 클릭을 해서 어, 열어볼게요. 그럼 이렇게 두 개가 어, 사실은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자, 이렇게 하면 줄여지고요. 그리고 플러스를 다시 눌러주시면 어, import 되어 있는 모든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import 문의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뭐 일일이 작성해 주지 않아도 자동으로 추가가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은 그냥 넘어가셔도 됩니다. 이게 진짜죠? 네, 이제 진짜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어, 일단 이거를 정확하게 이해하시려면 먼저 코틀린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이해가 있으셔야 합니다. 그래서 코틀린이 클래스가 무엇인지, override가 무엇인지 등등을 아셔야 되고요. 만약에 이 부분을 모르신다고 하시면 제가 삼 강으로 끝낼 수 있는 코틀린 강좌를 준비해 두었으니까요. 네, 여기 보시면 됩니다. 거기서 일 강과 이 강을 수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삼 강은 앱을 만드는 거니까 보실 필요가 없을 것 같고요. 일, 이 강을 수강해 주신 다음 코틀린의 이해도가 조금 잡히고 난 다음 이것을 이어서 들어주세요. 자, 그럼 다시 돌아와서 자, main activity라는 클래스 이름을 가지고 있고요. 이 클래스는 app compat activity 클래스를 상속받습니다. 이 activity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냐면요. 지금은 이렇게 생각하셔도 됩니다. activity는 어, 스크린, 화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한국어가 안 치어지네요. 네, activity 하나가 하나의 스크린을 이제 말한다라고 지금은 이해하셔도 됩니다. 자, 그럼 main activity가 하나의 화면이기 때문에 당연히 이것은 activity를 상속을 받아야겠죠. 이 app compat activity는 기존의 activity 클래스에서 호환성을 추가한 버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즉, 예전에 나온 에이피아이 레벨들과 잘 호환되게끔 만들어진 것이라고 생각하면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뭐 간단히 보시면 어, main activity가 app compat activity를 상속을 하고 app compat activity가 activity를 상속을 한다. activity 클래스를 상속을 한다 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입니다. 한번 이거 눌러볼까요? Command 누르시고 이거를 눌러보면 됩니다. 그래서 항상 이런 식으로 배우시다가 궁금한 게 있으면 이제 command 누르시고 혹은 윈도우는 컨트롤이죠. 이제 command를 누르고 계시면 이렇게 클릭을 할 수가 있게 돼요. 그럼 이제 그 파일로 이동을 하게 되는데요. 그럼 이제 더 많은 것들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어, 뭐 궁금한 게 있으면 항상 이렇게 눌러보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자, 그럼 app compat activity 클래스에서 이번에 한 번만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이건 자바로 작성되어 있네요. 근데 기본적으로 비슷하죠. 자, 클래스 app compat activity고 자, fragment activity를 상속받는다 라고 되어 있네요. 이것도 한번 따라가 볼까요? Command 혹은 컨트롤 누르시고 자, fragment activity죠. 제가 찾는 거는 지금 activity 클래스입니다. 자, 한 번 더 가볼게요. Component activity 눌러보시고 component activity에서 또 상속을 받는 게 component activity네요. 또 눌러보시면 자, 이렇게 여기 자, activity 클래스를 상속을 받는 걸 볼 수가 있죠.
자, activity까지 보시면 뭐 이렇게 만약에 이거 이 모든 방금 전에 보신 파일들을 저희가 직접 작성해야 된다면 너무 힘들겠죠? 그러니까 상속이 굉장히 <laughs> 중요하고 고마운 친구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다시 돌아와서 아, main activity가 activity 클래스를 상속을 하고 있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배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여기 존재하는 아주 유일한 함수 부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onCreate 함수는 자, 이렇게 기본 생성되는 것에서도 볼 수 있다시피 activity에서 꼭 필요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activity 클래스가 처음 생성될 때 가장 먼저 실행되는 callback이기 때문이죠. 어, 이 callback 함수라는 게 굉장히 생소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나중에 생명 주기 때 더 자세히 배울 거지만 뭐 그런 거예요. 인간이 어, 태어나고 아이가 되고 청소년기를 거쳐 어른이 되는 것처럼 activity에도 생명 주기가 있습니다. 그 생명 주기에서 신생아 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 신생아 기에는 어떤 것을 해주냐를 보시면 자, 근데 일단 먼저 함수 안을 알아보기에 앞서 파라미터로 무엇이 들어가는지를 알아봅시다. 자, 이 매개 변수에 전달되는 이 번들은 무엇일까요? 어떤 특정한 상황에서 activity가 종료가 되게 되면 그 내용을 저장을 하게 되는데요. 그 저장된 내용을 매개 변수로 받을 수도 있습니다. 지금 이 번들은 처음 보는 타입일 텐데요. 어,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여러 데이터들을 저장하는 어떤 한 상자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안에 integer나 double, long, string 같은 것들을 매핑 형태로 저장을 해줄 수가 있는데요. 하지만 여러분이 따로 설정을 해주지 않는 이상 기본적으로는 이 saved instance state가 null로 오게 됩니다. 자, 이 super.onCreate는 저희가 상속받은 AppCompatActivity의 onCreate를 실행해 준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만약 이거를 추가하지 않으시면 오직 여러분이 적은 코드만 실행되어 super not called exception과 같은 에러를 만나게 될 것입니다. 자, set content view는 보여줄 레이아웃을 지정해 줍니다. r 점 layout 점 activity main을 지정을 했고요. 여기서 R은 자동 생성된 클래스로서 모든 리소스를 식별할 수 있는 변수가 정의된 클래스입니다. 이 레이아웃뿐만 아니라 r 점 color, r 점 string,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금 배우는 r 점 layout 등등 굉장히 많은 리소스들을 R 클래스에서 자동으로 생성해주고 관리해줍니다. 조금 더 이해를 돕기 위해서 한번 직접 만들어 볼게요. 일단 레이아웃 파일을 추가로 하나 만들 건데요. 레이아웃에서 우클릭 하시고 new 하시고 레이아웃 리소스 파일을 선택해 주세요. 그리고 file name은 activity underbar 본인의 이름을 이렇게 써주시고 다른 건 그대로 둔 상태에서 오케이를 눌러줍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여기에 레이아웃 폴더 아래에 새로운 새로운 파일이 만들어졌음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럼 이 main activity에서 참고로 주석은 해당 줄에 커서를 올리고 command 혹은 컨트롤 하고 슬래시 하면 됩니다. 한번 저희가 아까 만든 레이아웃 resource 파일에 접근할 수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activity underbar 조이스가 자동 완성으로 뜨죠. 어, 방금 만든 레이아웃 파일을 main activity의 레이아웃 파일로 쓸 수가 있는 겁니다. 제가 이걸 복사해서 붙여넣기 한 다음에 이걸 이라고 반 변경을 했더니 이렇게 바로 빨간불이 뜨죠. 이렇게 없는 resource는 안드로이드 스튜디오에서 친절하게 알려줍니다. 네, 일단 돌아와서 다 저희가 만든 거를 다 삭제를 해 주시고, 네, R 클래스 그리고 resource를 어떻게 접근하는지 특히 레이아웃을 한번 해봤는데요. 자, 일단 이 파일도 지워주시고요. 자, 다시 돌아와서 아, set content view를 통해서 main activity의 레이아웃을 지정해 줄 수 있구나를 배웠습니다. 자, 이렇게 main activity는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알고 나니까 이 한 줄 한 줄이 어떤 것을 의미하는지 조금 이해가 더 되시죠? 이거를 사실 더 자세히 알려면 더 자세히 알 수도 있지만 제 생각에 지금 시점에서는 여기까지 공부하는 게 아주 적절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 activity main 레이아웃을 한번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이아웃 파일에 대해서 배워볼 건데요. 자, 첫 번째 배웠던 코틀린 파일이 로직을 담당하는 곳이었다면 이 레이아웃 파일은 이 로직을 어떻게 보여줄 것인지를 정하는 곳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뭐 간단하게 설명하면 디자인을 보여주는 화면인 거죠. 이런 모든 것들이 이 레이아웃 파일을 통해서 이루어지게 됩니다. 자, 그럼 일단 먼저 어떻게 이 화면에 들어가냐면요. 앱 누르시고 resource 폴더 누르시고요. 레이아웃 폴더 누르시면 이렇게 자동 생성된 main activity의 이 XML 파일이 보입니다. 자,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오른쪽 화면처럼 뜰 텐데요. 자, 요거를 이렇게 조금 해서 한번 살펴봅시다. 자, 일단 뭔가 많긴 한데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는 게 이 내용에 관해서는, 이 각각의 view에 관해서는 이후의 강의에 훨씬 더 자세하게 다룰 예정이므로 지금은 아, 이런 게 있구나 정도로만 알아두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여기 왼쪽 부분 보시면 팔레트 부분이 있죠. 이 팔레트 부분에서는 여기서 이렇게 drag and drop으로 바로 앱 디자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버튼을 추가할 수도 있고 image view를 추가할 수도 있고 recycler view 같은 리스트를 추가할 수도 있고요. 모르셔도 괜찮습니다. 자, 일단은 이거 만든 거를 어, 그 지우기 delete 버튼을 통해서 지워주세요. 클릭해서 delete 버튼 누르면 이렇게 없어집니다. 그리고 이 아래의 component tree는 자, 트리, 즉 계층 구조를 보여주는 거죠. 이 레이아웃 안에 어떤 것들이 들어있고 그리고 어떤 view들이 들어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자, 그리고 오른쪽 attribute를 보시면 view의 속성 값들을 보여주는데요. 예를 들어서 자, 제가 이 text view를 클릭을 하게 되면 이 text view의 속성에 대해서 보여주게 됩니다. 아주 많은 속성들을 설정할 수 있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이 이번 시간에 어, 이 화면에서 중요하게 좀 보셔야 될 부분은 바로 이 부분인데요. 바로 레이아웃을 어떻게 설정할지 이걸 정해서 원하는 대로 볼 수 있는 방법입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제 디자인을 GUI 형식으로, 즉 graphic user interface를 통해서 이렇게 실제로 drag and drop을 통해서 했다면, 자, 코드를 눌러 주시면 이렇게 코드가 보입니다. 이 코드에서 뭐 이렇게 설정 값을 다른 걸로 바꾼다든지를 통해서 설정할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럼 이 가운데 있는 split은 뭘까요? Split은 말 그대로 반은 코드, 반은 디자인 이렇게 보여주겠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왼쪽에는 코드가 보이고 오른쪽에는 미리 보기 화면이 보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미리 보기일 뿐만 아니라 여기서도 직접 수정을 할 수가 있어요. 여기서 수정을 하면 왼쪽 코드 창에 반영이 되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왼쪽 코드를 수정을 하면, 예를 들어서 이렇게 바꾸면 오른쪽에 미리 보기 화면에서도 바뀌는 것을 볼 수가 있겠죠. 자, 이렇듯이 어, 코드로도 자세하게 작성을 하고 오른쪽에서 미리 보기로 한눈에 볼 수 있으니까 저는 이 split을 자주 사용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앱을 한번 실행해 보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한번 간단하게 이 텍스트, 즉 이 글자 값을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split은 이제 많이 할 거니까요. 한번 디자인 탭을 이렇게 누르셔서 자, 그리고 자, 그리고 이 Hello World text view를 더블 클릭해 주세요. 그럼 오른쪽에 attribute가 나오는데요. 그 중에서도 이 declared attribute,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정의된 attribute들은 여기 한눈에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 아래에 이 텍스트 부분을 저희가 바꿀 거예요. Hello World 하고 음, Hello World 말고 Hello Android, I'm Joyce 이름을 이렇게 한번 써줘 보세요. 자, 여러분들 이름을 써주시거나 아니면 여기에 뭐 아무거나 쓰고 싶은 말씀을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유니까요. 네, 내가 만든 앱은 내가 짱이다 라는 생각으로 아무렇게나 지금 tutorial에 나오는 거는 막 해보셔도 돼요. 지금 이렇게 재밌게 여러 개 해보는 게 오히려 나중에 흥미를 갖는데 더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까테를 아무데나 클릭하거나 아니면 엔터를 누르시면 이렇게 왼쪽에 반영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저희가 만들 이번 첫 번째 앱은 완성이 되었습니다.
별거 없죠? 자, 다음 강의에서는 에뮬레이터와 실제 기기를 통해 어떻게 방금 만든 앱을 실행할 수 있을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다음 강의에서 만나요.